안녕하세요, 스포츠 팬 여러분. 오늘도 최신 스포츠 소식과 뜨거운 이슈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손흥민부터 유럽 축구 리그, 그리고 국내 스포츠 소식까지 모두 준비되어 있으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요. 최근 토트넘 내부 분란에 대한 파장이 매우 커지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손흥민의 스트레스는 극심해지고 있고 팀의 기강 또한 매우 해이해졌는데요. 그런 와중에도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나몰라라 팀 내부 상황을 외면하고 있고 손흥민 선수만 주장이라는 명목하에 눈물나는 홀로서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토트넘 선수들의 하극상이 매우 심각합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메디슨과 존슨 등 몇몇 선수들에서 이제는 비수마를 포함해 들어온 지 얼마 되지도 않은 오도베르까지 패스는커녕 슛만 쏘기 바쁘고 프리킥을 내가 먼저 차겠다느니 하며 규율을 무시하고 있습니다. 이에 손흥민은 경기를 뛰는 것보다 팀원들을 제지하느라 바빴고 이로 인해 스트레스가 극으로 달한 것 같습니다. 한편 해당 소식 이후 사실상 손흥민과 토트넘의 재계약은 불발됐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는 선수들의 하극상과 함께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방치 때문인데요. 더 이상 이야기가 통하지 않는 상부인 토트넘을 드디어 떠나기 마음먹은 것입니다. 손흥민의 행적에 대해 더욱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손흥민은 영국을 떠나 한국에 도착했습니다. 사령탑 선임 절차 논란 속에서 출항한 홍명보호가 마침내 첫선을 보이기 때문인데요. 그럼에도 비판을 실력으로 잠재우기는 쉽지 않을 것이라는 게 전문가들의 의견입니다. 그럼에도 홍명보 감독은 아마 전력 투구를 던질 예상입니다. 비조 조별 예선 일 차전 팔레스타인과의 홈 경기가 예정된 상황. 국제축구연맹 이십이 위, 한국은 이라크 오십오 위, 요르단 육십팔 위, 오만 칠십육 위, 팔레스타인 구십오 위, 쿠웨이트 백삼십칠 위와 한 조에 묶였고 홍명보호는 삼 일 네덜란드 리그 이적을 확정한 황인범이 마지막으로 합류하면서 완전체를 이뤘습니다. 전날부터 홍 감독과 손발을 맞춘 박용우, 정승현, 조유민, 주민규 등은 강도 높은 훈련을 소화했고 뒤늦게 귀국한 유럽파 손흥민, 이강인 등은 컨디션 회복에 집중했는데요. 이에 보여주기식으로라도 무조건 승리해야 하는 홍명보 감독은 최정예 선수들을 전부 출격시킬 전망입니다. 이에 영국과 프랑스 등 자국 리그에 포함된 매체들은 홍명보 감독의 전력 투구를 그다지 반기지는 않는 분위기입니다. 이번 A매치 한국의 전력상 굳이 이번 경기를 뛰면서까지 부상과 체력 소모로 인한 리스크를 노출하느냐, 차라리 교체나 벤치에서 팀의 상황을 지켜보는 게 좋다는 반응을 전했습니다. 실제로 영국 현지 누리꾼들과 한국 팬들 모두 비슷한 생각이었습니다. 축구협회의 만행으로 이번 홍명보호에 대한 인식이 너무나 부정적인 상황이기 때문에 다들 굳이 최정예 선수들을 부상 위험에 노출시킬 필요가 있는가 하는 반응인데요. 그러면서 대다수 축구 팬들은 차라리 손흥민과 이강인, 김민재가 한국에 오기보다 리그를 준비하며 체력 회복을 해야 한다는 주장도 꽤나 힘을 얻었습니다. 한편 이처럼 혼란스러운 한국 상황, 손흥민 선수가 영국을 떠나 있는 동안 영국 현지에서는 충격적인 사실이 전해졌습니다. 바로 손흥민과 토트넘의 재계약이 불발되었다는 사실인데요. 이는 과거부터 들려왔던 소식이지만 내부 소식에 정통한 골드 기자는 해당 소식이 점점 큰 힘을 얻고 있다는 반응을 전했습니다. 바로 토트넘 내부 하극상 때문인데요. 토트넘 핫스퍼 부진의 원인은 먼 곳에 있지 않았습니다. 주장을 가볍게 여기는 선수들만 봐도 문제점이 무엇인지 금방 알 수 있는 상황인데요. 달라진 것 없는 부진한 경기력, 그리고 골 결정력 부재가 발목을 잡았고 무엇보다 팀이 하나로 뭉치지 못했습니다. 결국 이날 손흥민은 포스테코글루 감독에게 에스오에스까지 요청했는데요. 사건의 전말은 이러했습니다. 후반 십삼 분 제임스 메디슨이 상대 파울로 프리킥을 얻은 상황. 주심 휘슬이 울리자 손흥민이 볼을 잡고 프리킥을 준비했습니다. 그런데 포로 비수마가 달려와 프리킥을 차고 싶다는 의사를 표시했는데요. 이 과정에서 비수마가 포로를 나무라는 장면이 포착됐고 이후 손흥민과 존슨이 비수마를 달랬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수마의 욕심은 그칠 줄 몰랐습니다. 설상가상으로 메디슨까지 욕심을 내기 시작했고 결국 손흥민은 선수들을 향해 큰 소리를 냈는데요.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자신의 애제자인 포로와 메디슨 위주로 공격 권한을 주고 있다는 사실을 어필했습니다. 이에 손흥민은 매우 분노한 상황입니다. 아니, 분노를 넘어 낙심했다는 표현이 매체의 발언에서 등장했는데요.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리더십을 꼬집었습니다. 손흥민이 재계약을 연장하지 않고 팀을 떠날 것이라는 발언은 물론 과거 레비 회장이 슬롯 감독과 포스테코글루 감독을 두고 고민하면서 벌어진 사건이 현재는 최악의 선택이 되었다는 발언을 전했는데요. 해당 소식에 토트넘 팬들은 매우 공감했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드디어 정신 차려 토트넘을 떠날 것 같습니다. 이는 매우 긍정적인 소식인데요. 얼마 전 리버풀과 맨시티가 에프에이로 풀리는 손흥민 선수를 눈여겨보고 있다는 소식이 있었는데 향후 시간이 된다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슈 한모금이었습니다.